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이번에 새로 얻었던 스타파워 중 하나인 터프가이 불의 스타파워죠. 어, 이것도 나쁘지 않다. 요걸로다가 뭘 해볼까? 일단 브룹을 해보자. 어우씨, 옆전, 옆전으로 때리는데 왜 이렇게 아프냐. 어, 깜짝아. 토스를. <laughs> 어, 뭐야. 패스 감사. 오케이, 죽인 다음에 궁이 왜 이렇게 안 차냐? 원래 이렇게 안 찼나? 잡아주고 돌진. <laughs> 그냥, 그냥 들이박아버리기. 아니, 오케이. 아이, 이렇게 주면 어떡해. 일단 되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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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. 아, 나이스. 오케이, 골. 그냥 밀어붙이기. 어, 뭐야, 얘는 또. <laughs> 그냥 죽여버리고. 돌진각 딱 나왔다. 와, 깔끔했다. 미쳤다. 오케이. 들어와, 들어와. 우리 팀 들어와, 들어와. 생각해보니까 그 다음 할 말을 까먹었네. 오케이, 뭐, 어. 공 패스. 아, 오케이. 일단 스티크 빨고 딱 여기 하면은 콜트 잡고 그냥 죽는다. 아, 뭐지요. 좋아, 엘프리모 좋아. 그리고 오케이, 깔끔하게 빨리 끝내면 좋죠. 기다렸다가, 아, 뭐야, 이렇게 쟤 잡고, 아이씨, 안되네. 이런, 이런 식으로. 오케이, 일단 나이스. 이거를 일단 벽 부셔버리고. 나이스. 와, 뭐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요? <laughs> 뭐 어떻게 어떻게 넣는 거지? 누가 패스해준 거야? 나이스. 그 <laughs> 멘탈 깨졌네. 우리 팀이 패스한 거야? 아니면은 저기 패스해준 거야? 아직은 일 대일. 들어가자. 빵, 빵. 와, 보호막 대박이다. 여기. 오케이, 나이스. 공각 좋았고. 나이스. 넣었다. 끝내, 끝내, 끝내. 지구인 끝내. 오, 좋아. 각 좋았고. 나이스. 어씨, 큰일 났는데? 들어온다. 안돼. 막아줘, 제발. 나이스. 아, 궁 여기다 쓰지. 궁에다 쓰지. 얘 먹혔다. 까비. 뭐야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가운데 부숴주기 좋았다. 근데 또 나쁘지 않네, 그래도. 어, 아, 잠깐만. 와, 이거 다 맞아버렸네, 내가. 큰일났다. 아, 이거 시-, 실수다. 아, 일단은 스킨 좀 끼자. 아니, 스킨이 있었네. 생각해보니까. 이거 공짜로 줬잖아. <laughs> 이걸 안 끼니까 게임이 안 되지, 잘. 왜 게임이 안 되는지 파악했어. 이제, 이제, 이제 된다. 어, 정신 차렸네. 하지만 이미 늦었죠? 천천히 가면서, 아니, 앞을 막고 있어, 진짜. <laughs> 오케이, 끝. 꽁승이네, 그냥, 진짜. 역시 스킨을 바꾸니까 잘 되는구만. 좋지 않아. 뛸 수 있을까? 아, 먹고, 뭉동 박치기로. Nice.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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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보여주나, 보여주나? 아, 까비. 아, 이거 공 안 날렸으면 넣었는데. 오케이, 잡아버리고 그냥 몸통 박치기로. 불은 또 날아가는 재미가 있네. 이게 날아간다 해야 되나? 돌진, 돌진하는 재미? 이게 brawler마다 다 재미가 있어요. 일단 도망가고. 아, 나 아직 일 분 남아가지고 상대도 기회가 있거든요. 조심해야겠는데. 일단 로사 잡고. 이러면은 못 넣죠. 못 뚫죠. 오, 살짝 위험했다. 바로 돌진 하고 잡아주기. 나이스. 넣자, 넣자, 넣자. 아니, 맨날 어플 설치 나와. 이거 어플, 어플 나 깐 게 없는데 자꾸 뭘 깔았다고 그러는 거요. 뭔데? <laughs> 뭘, 뭘 깔았는데. 일단 돌진각 여기 딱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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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이다. <laughs> 딱, 딱이네. 내가 죽는 그 딱각이네. 뭔 소리야. 일단 여기 숨어있기 하면서 들어가서 주워주기. 오케이, 뚝배기 좋았다. 나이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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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케이, 공 찾고 일단 그냥 벽 부숴버리자. 오케이, 밀어버리고 이렇게 잡고 숨은 다음에 이러면 받고, 아, 오케이, 잡아버리고 넣어줘. 진, 그냥 들어가 제발. 나이스. 좋았고 공격도 한 다음에 돌진. 어, 일단 파이퍼는 잡았는데, 아, 이건 내가 프랭크를 봤어야 됐는데 돌진각이 좀 살짝 애매했네. 어, 나이스 끌기. 좋아, 잘 끌었다. 그리고 가서 돌진 한번 해주고. 어우, 씨야. 어우야, 어우야, 어우야. 먹히냐? 아니지? 아, 프랭크한테 뚫렸네 그냥 아예. 일단 리코. 아니, 이게 피가 이십이 남아? 이거 왜 막았냐? 야, 리코는 피 이십으로 계속 살고 있냐, 어떡해. 그 잡아주고 잡아주고. <laughs> 뭐야?
이거 넘겨버리네 그냥. 오케이, 무빙 치면서. 아니, 아, 피이십 뭐야 저거 아까부터. <laughs> 아니, 나이스. 이게 넣긴 넣었는데 피이십을 자꾸 사냐? 이해 저주다 진짜. 어, 오케이, 일단 공 잡고 일단은 그냥 돌진. 나이스 나이스. 넣을 수 있지? 부르불은 부활 시간 늦어, 늦어가지고. 나이스. 너희가 <laughs> 겁나게 못해서 먹힌 골. 아니지, 내가 잘해서 넣는 골이지. 야, 활 없는 보는 뭐야? 활 없으면 보냐 그게? 어? 각 나왔다. 나 한번 빼주고 지금. 나이스. 약간 한번 공격 빼주기 좋았다. 다가 바로 들어가기. <laughs> 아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명상이 다 날라오네. <laughs> 이거 어이가 없네. 어, 뚫리겠는데? 이러다가 잠깐만. 오케이, 막아, 막았다. 안돼. 아, 일단, 일단 넣, 놓고. 아, 오케이. 일단 막긴 막았는데 위기가 연속되네. 오케이, 나 막아주고. 와, 뒤에 이거 빨간색 보여? 이거 <laughs> 뒤에 뜨는 거 봐. 순삭당하네 진짜. 아니, 고통, 고통 제대로 받네 이번 판. 공 내버려 버리고. 아, 이거 뭐야 이거 포탑. 아우씨. 아우, 현판 왜 이렇게 힘드냐. 이거 가자. 그냥 들어가자 먼저. 어, 튕기기. <laughs> 망했다 이거. 야, 집중 잘하면 막을 수 있어 이거. 나이스. 와, 이거 약간 나이스. 막았다 막았다. 오케이, 좋았고. 어, 이거는 아, 잠만. 공 내가 잡았으면 됐는데. 나이스. 크로. 공 놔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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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줘! 나 달라고. 아, 야, 나 다 주지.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. 아우 씨, 열받아. 아, 이거 나한테 공 쓰네 이걸. 아씨, 제발 넣어줘. 아, 까비. 여기다 쓰지 왜. 아, 오케이. 자꾸 남의 플레이에 불만이 생기네. 지고, 지니까 게임이. 오케이, 이러다가 일단 프랭크 잡아주고. 오케이 오케이. 아, 공 나, 나 좀 줘봐. 왜 이렇게 날 못 믿어? 그냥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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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힐 쓰고. 오케이. 아우 씨.
아, 잠만, 마지막 기회다. 이십 초. 아니, 너는 기회가 많았던 것 같은데? 내, 내 생각, 내 착각인가? 아우, 이거 걸리네. 공으로 버티면서. 아유, 졌다. 아유, 져버렸구만. 우리들의 미래는 해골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불의 스타파워를 써봤는데 그냥 뭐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 좋은 것 같은데 불이 딱히 제 스타일에 안 맞네요. 뭐 어쨌든 그래서 이번 영상 끝.